하나님의 사랑이 극치에 도달했을 때 어떻게 나타났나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입니다. 어떤 여자분이 약혼자가 다른 여자를 몰래 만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을 때 누군가에게 세게 아주 세게 얻어맞은 것 같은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마치 누군가가 자신이 서 있는 카페트를 갑자기 확 당기는 느낌이 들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쓰러지죠. 당기면. 왜냐하면 이분이 전에도 이런 식으로 이성관계가 끝났던 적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나중에 성경 공부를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들었을 때 이렇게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다고 고백을 합니다. 이것도 또 다른 거짓말이 아닐까? 나를 사랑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다가 다시 상처를 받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대요. 이분처럼 우리도 잘못된 관계를 경험하면서 우리가 누군가 우리에게 사랑의 약속을 해도 믿지를 못하고 또 경계하거나 심지어 불안한 마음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도 이처럼 생각해서 어딘가 함정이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의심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랑에는 전혀 속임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말하죠.
오늘 소개한 분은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마침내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심으로 이미 그분의 사랑을 입증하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죄로 가득한 우리 삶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예수님을 죽게 하셨다는 이 사실을 깨닫게 됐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이제 우리의 죄는 용서받고 주님과 영원히 함께 살 수 있는 소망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참 이분의 고백이 진솔한 고백인 것 같아요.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고 있는지 가끔 의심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하신 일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심지어 죽기까지 하셨으니까요. 주님이 신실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사랑한다는 그분의 약속을 완전히 신뢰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는 것이 언제 혹은 왜 어려울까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게 바뀌셨나요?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저희를 위해 죽으심으로 그 크신 사랑을 보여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사랑이 저희를 변화시키고 치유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합니다. 아멘.